홈디포는 미국 내 DIY, Do-It-Yourself, 리모델링, 주택 개선 시장에서 최대 규모의 홈임프루브먼트 유통업체입니다. 차별화된 전국 매장 네트워크, 효율적인 공급망, 전문 시공업체 대상 거래 증가, 강력한 브랜드 신뢰도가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미국 주택 스톡의 고령화, 리모델링 수요, 경기 회복에 따른 가구 인테리어 수요 증가는 에이치디의 구조적 성장 요인입니다. 팬데믹 이후에도 집의 가치 상승, 라이프스타일 변화, 주택 가격 안정화 등으로 리모델링, 홈임프루브먼트 지출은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e커머스 옴니채널, 주문 픽업, 배송 통합 서비스 확대, 전문 시공업체 대상 서비스, Loyalty 프로그램, 빅프로젝트 솔루션 등도 추가 성장 동력입니다. 월가 평균 타깃가는 삼백오십에서 사백 달러 수준으로 견고한 매출 영업이익률과 꾸준한 배당 자사주 매입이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을 뒷받침합니다. 매수 타이밍은 미국 주택시장 거래 회복, 모기지 금리 하락, 신규 주택 판매 증가 등 부동산 리모델링 지수 개선, 분기 실적에서 transaction 증가, 프로 고객 매출 surprise 또는 신규 서비스, 디지털, 옴니채널, 비투비 솔루션 등 확장 시점입니다. 미국 소비 심리 회복, 계절성, 봄, 여름 리모델링 성수기도 장기 모멘텀입니다. 매도 또는 비중 축소는 금리 상승에 따른 주택시장 둔화, 경기 침체로 DIY 및 대형 리모델링 투자 위축, 경쟁 심화, 로우스 온라인 신생 vendor 진출, 비용 부담, 노동 물류 원자재 확대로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입니다. 특히 미국 소비지표 악화, 주택시장 조정 국면에서는 단기 차익 실현 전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금리 정책, 주택시장 규제, 공급망 교란 등 거시경제 변수는 단기 주가 변동성을 키울 수 있으나 구조적 주거 환경 개선 수요에는 중장기 영향이 제한적입니다. 결론적으로 홈디포는 미국 홈임프루브먼트 시장의 리더십, 차별화된 고객 기반, 강력한 현금 흐름과 안정적 주주 환원 전략을 바탕으로 장기 프리미엄 종목으로 평가됩니다. 미국 주택 리모델링 시장 상황, 분기 실적, 정책 변수에 따라 탄력적으로 비중을 조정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